에이전트한테 전화하겠지. 그 김민재 선수가 일주일마다 어 주말에 뭐 정규활동 가거나 쉴 때 분대장님 저 오늘 전화 찬스 쓰겠습니다. 전화하러 가는 거야. 오 분 동안 김민재 에이전트한테 전화하는 거예요. 어 형 지금 뭐 어떻게 되고 있어? 나 여기 인터넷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여기 가끔 우리 분대장님이나 중대장님이 나 얼굴 볼 때마다 웃으시는데 나 뭐 지금 좋은 뉴스가 지금 뜨고 있냐? 어 민재야, 뮌헨에서 어 너한테 지금 오퍼가 왔고 투헬 감독이 널 강력하게 원한다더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리고 방에 들어가잖아요. 내부방에 들어가면은 같은 방 쓰는 그 동기들이 어, 김민재 선수한테 또 질문을 엄청 할 거야. 아, 민재 형 저한테만 알려주세요. 형 어디 갔어요? 민재 형 연봉 얼마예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김민재 그 뭐 대답을 어떻게 해. 김민재 또 이미지 관리해야죠. 근데 이제 와 왜 이리 시끄럽나 이거 한번 하면은 사실상 방 조용해져요. 어.
야, 와 이리 시끄럽노?
<laughs> 와 이리 조용하노?
촤! 와 이리 조용하노? 촤!
<laughs>
구보 시작! 촤!
앞에 서서 뛰는 거야.
촤! 구호에 맞춰서 촤! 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유월 십사일 그저께부터 여러분 유럽은 이적시장이 열렸어요. 그리고 팔월 마지막 날까지 유럽 이적시장이 진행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 이적시장 열린 지 여러분 이틀밖에 안 지났고요. 한 달 이상의 시간이 열려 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이적시장을 뜨겁게 달구는 것 자체가 김민재 선수의 위상이 어느 정도 되는지가 지금 보여지는 거고, 뮌헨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솔직히 발밑 좋고 빠르고 빡센 중앙 수비수 요즘에 솔직히 좀 찾기 어려워. 뮌헨 센터백들을 지금 좀 내보내려고 하는 작업이 보여요. 리카 에르난데스라는 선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파바르라는 선수도 있는데 이 두 선수를 딱히 뮌헨이 챔스를 우승하는 데 있어서 이 두 선수를 별로 신뢰하지 않는 것 같고, 심지어 큰 공을 들여 영입했던 우파메카노조차도 이번 시즌 챔피언스리그 맨시티전에서 너무나도 말도 안 되는 실력을 보여주다 보니까 아 우리가 내년에 진짜 챔스 우승을 한번 하려고 하면은 김민재 정도 수준의 중앙 수비수가 있어야 되겠다라는 게 뭔가 투헬 감독의 의견인 것 같아요. 솔직히 우파메카노도 뭐 잘한다 잘한다 해서 데려왔지만 이상한 실수도 너무 많이 나오고, 뭐 리그에서는 우파메카노가 평타 이상을 하는 것 같은데 확실히 강팀을 상대로 우파메카노가 좀 약간 긴장을 많이 해서 그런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실력이에요, 여러분. 뮌헨이 지금 뭐 강팀 상대로 절고 약팀 상대로 잘하는 선수가 필요가 없거든요. 왜냐면은 뮌헨의 레이더는 더 이상 리그가 아니고 챔피언스 리그예요. 뮌헨이 솔직히 공격은 정말 셉니다. 사네, 마네, 코망 이런 선수들이 주축으로 뛰고 있기 때문에 절대 공격 쪽에서는 크게 약하다라는 생각이 안 들었는데, 유일한 지금 약점이 알라바가 나가고 난 뒤로 중앙 수비수 쪽에 약간 구멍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알라바가 있을 때는 알라바가 진짜 잘해줬어요. 왼쪽 풀백부터 중앙 수비, 발밑 좋지, 빠르지, 영리하지, 수비 열심히 잘하지, 뭐 제공권이 좀 약하다 할 수 있지만 그 옆에 키가 큰 다른 선수를 세움으로써 그 제공권을 커버하고, 근데 훔멜스도 나갔고 알라바도 나갔고 뭔가 이 수비진에 세대 교체가 생기고 난 이후로부터 뮌헨이 많이 좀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유럽 대항전에서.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사실상 독일 분데스리가도 마지막까지 피땀 흘리는 접전을 벌이다가 똥줄로 우승했다라고 보거든요.
근데 뮌헨이 이렇게 힘들게 리그 우승을 한 것도 정말 오랜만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현재 지금 뮌헨의 중앙수비수에 어떤 선수들이 아직까지 있냐라고 보면은 일단 더 리흐트, 뭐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워낙 좋은 선수이기 때문에 제가 뭐 크게 코멘트는 하지 않겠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고요. 아직 나이도 만 이십삼 세로 젊은 선수이고, 그 다음으로 우리가 알아볼 선수는 우파메카노라는 선수인데, 아, 이 선수는 투헬 감독님 아래에서는 그렇게 신뢰를 많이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실상 뮌헨에 오고 나서 리그가 아니라 유럽 대항전에서 이 우파메카노의 활약은 너무나도 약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루카스 에르난데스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도 뭐 상당히 기술적인 게 뛰어난 선수이고요. 빌드업적인 능력도 좋고 스피드도 있고 한데 약간 투헬 감독이 생각하기에는 뭔가 좀 약하다라는 느낌을 받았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루카 에르난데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조국인 프랑스의 파리 생제르맹과 지금 이적설이 뜨고 있는 상황이라서 언제든지 떠날 수 있는 기회가 열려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블린트라는 선수가 있어요. 옛날에 아약스에서도 뛰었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도 뛴 네덜란드 국가대표 출신 선수인데, 일단 이 블린트는 뭐 실력으로서는 제가 뭐 딱히 폄하할 게 없어요. 좋은 선수입니다. 지금은 이제 나이가 들어서 스피드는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하지만 영리한 이 플레이, 그 다음에 좋은 수비력을 갖고 있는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나이가 이 선수의 약점이 되기 때문에 한 시즌을 치르는 데 있어서 이 선수를 로테이션 멤버로 우리가 둬야 되지 뭔가 닥주전급 선수로 두기는 우리가 약간 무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천이십이 이십삼 시즌에 분데스리가를 네 경기밖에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수는 이제 뭔가 주전 센터백이 다치거나 아니면 우리가 로테이션을 돌려야 될 때 투헬 감독이 요긴하게 쓸 수 있는 자원이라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벤자민 파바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 국가대표 출신이고요. 프랑스 국대에서는 우측 사이드 풀백을 더 자주 봤었어요. 월드컵에서도 뭐 우측 사이드 풀백을 주로 봤었고요. 바이에른 뮌헨 안에서는 뭔가 중앙 수비수로 많이 뛰었지만 사실상 중앙 수비로 뛸 때 약간 좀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었기 때문에 보내려고 하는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상 뮌헨이 파바르를 중앙 수비수로 신뢰하기보다는 우측 사이드 풀백으로 조금 더 신뢰를 많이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파바르랑 에르난데스는 지금 나간다라는 얘기가 계속 돌고 있기 때문에 뮌헨 입장에서는 우리가 내년에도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무조건 좋은 센터백을 데려와야 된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김민재가 레이더망에 포착이 된 거고요. 김민재의 buyout만 협상이 된다면은 김민재의 개인 협상을 들어가야 되죠. 누가 더 김민재한테 연봉을 많이 줄 것인지, 좋은 옵션을 확보해 줄 것인지가 이제 경쟁이 들어갈 건데, 지금 현재 김민재 선수는 한국에 와 있고요. 훈련소를 마치고 나와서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물론 대리인이 있고 에이전트가 있기 때문에 에이전트가 김민재 선수의 업무를 대신 봐주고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적 시장이 열린 지 이틀밖에 안 됐고요. 앞으로 한 달이 넘는 시간 동안 이적 시장은 계속 열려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뮌헨의 이 소식, 그리고 맨유의 소식, 그리고 앞으로 더 무궁무진한 더 많은 팀들이 김민재 선수한테 오퍼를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뉴캐슬도 지금 김민재한테 관심이 있었다라는 얘기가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었던 이 상황에서 이건 뭐 사실상 김민재 선수의 몸값을 천정부지로 올릴 수 있는 기회 중 하나가 아닐까, 그냥 행복한 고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행복한 고민을 해도 되는 게 솔직히 이번 시즌 때 나폴리에서 너무 잘했잖아요. 페네르바체의 김민재라면은 뭐 이런 오퍼들이 크게 안 올 수도 있었어요. 근데 나폴리의 김민재는 많이 step up이 됐고요. 이미 해외에서 김민재 선수를 바라보는 이 시선 자체가 여러분 이제는 달라요. 예전에 이제 페네르바체에서 뛰고 있을 때, 중국에서 뛰고 있을 때, 무리뉴가 토트넘에 있을 때 김민재를 영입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정말 아쉬워했다라는 인터뷰가 최근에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는데, 사실상 이건 진짜 토트넘한테 미안한 말이지만 토트넘이 더 이상 비빌 곳은 없다. 토트넘이 김민재를 사기 위해서 지금 이 전쟁에 뛰어들 수는 없다. 아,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토트넘을 비하하는 건 아니에요. 손흥민 선수와 해리케인 데스크 라인이 토트넘이 가동할 때는요 여러분, 토트넘이 그 어느 구단보다 무서운 구단 중 하나였어요. 포체티노 아래의 그 토트넘은 여러분 정말 대단한 구단 중 하나였다. 그리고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 김민재 적어도 이피엘 가서 경쟁해야 되지 않냐, 분데스리가는 뭐 크게 이피엘보다 수준이 좀 낮기 때문에 김민재한테 안 좋지 않냐, 뭐 이런 분들이 있는데, 저도 독일에 있어 봤지만 여러분, 바이에른 뮌헨은 독일 구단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그냥 세계적인 구단이라고 부릅시다. 분데스리가가 곧 바이에른 뮌헨이다 라고 <laughs> 보시면 돼요. 피에스지도 여러분 그냥 리그앙에 몸을 담고 있는 팀이지 리그앙을 노리기 위한 구단이 아니다라고 아셨으면 좋겠어요. 세계적인 구단 중 하나고요. 바이에른 뮌헨도 어, 유럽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목말라 있는 세계적인 구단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그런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지금 바이에른 뮌헨의 감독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챔피언스리그 트로피를 들어 올렸던 투헬이라는 사람이 지금 감독인데요. 어, 투헬이라는 사람 아래에서 활약하면은 축구 많이 늡니다 여러분. 진짜 좋은 감독님이고요. 챔피언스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린 감독이기 때문에 다를 거예요. 그래서 투헬과 함께 뛰면은 충분히 김민재 선수 커리어나 김민재 선수의 개인적인 축구 실력 향상에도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만약에 김민재 선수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간다라는 구성 하에 만약에 가면은 분명히 이제 우파메카노를 밀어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솔직히 파바르, 루카스 에르난데스라는 선수들은 김민재의 경쟁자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김민재가 뭔가 부상이나 국대 차출, 어, 오랜 비행 뭐 이런 걸 로테이션 돌릴 때 쓰는 멤버들이라 생각하고요. 김민재가 유일하게 경쟁을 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면은 우파메카노랑 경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더리흐트랑 김민재가 만약에 중앙 수비수로 뛴다고 하면은 사실상 이 팀은 뒷방 먹을 걱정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왜? 키 크지, 빠르지. 김민재가 나폴리에서 보여줬던 그 뒷공간 커버 능력 어마어마한 선수이기 때문에 일단 뮌헨이 어떤 팀이니까 여러분, 상대를 거의 가둬놓고 패는 팀이기 때문에 수비 라인 자체가 정, 정말 높아요. 공격할 때 항상 이 라인이 높을 때 뒷공간이 많이 노출이 되는 게 축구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라인이 높게 형성이 돼도 뒤에 지금 지키고 있는 <laughs> 수비수가 김민재랑 더리흐트면요 여러분, 그냥 우리 팀 사이드 풀백까지 김민재랑 더리흐트를 믿고 공격 나가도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이제 골키퍼에 누가 있어요 여러분? 이제 노이어가 지금 부상이긴 한데 노이어가 뭐 다음 시즌에 복귀를 한다고 하면은 노이어도 최종 수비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기에 지금 김민재, 그 다음에 더리흐트, 이 뒤에 노이어가 서 있잖아요. 사실상 이게 쓰리백이지 뭐야 이게. 노이어가 중앙 수비수고 <laughs> 왼쪽에 더리흐트, 오른쪽에 김민재가 서는 거야. 이 세 명 빼고 다 공격 올라가도 걱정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laughs> 크게 어, 걱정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빌드업을 할 때 지금까지는 뭐 김민재 선수가 정말 많이 높은 위치까지 치고 올라가고 이런 모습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근데 뭐 사실상 뮌헨에 있으면은 축구 천재라고 불리는 킴미가 앞에 있기 때문에 볼 잡으면 그냥 킴미한테 빠르게 밀어주게 되면 킴미가 알아서 전개를 할 거고요. 킴미가 공을 받아서 어디로 주냐? 왼쪽에 있는 <laughs> 마네나 코망이나 아니면 오른쪽에 있는 사네 또는 자기 앞에 있는 무시알라한테 볼을 줄 거예요. 그러면은 <laughs> 킴미의 역할은 끝났어. 더 이상 서포트를 안 해도 돼. 거기 가면은 마네, 그 다음에 사네, <laughs> 코망, 무시알라, 그나브리가 알아서 또 해결해 줄 거예요. 뮌헨은 이런 팀입니다, 여러분. 멤버가 진짜 좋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맨유 이적 못하는 걸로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는데 사실상 스쿼드의 이 두께는 여러분 맨유보다 더 두꺼워요. 맨유가 피엘 소속이라는 것뿐이지 뮌헨이 <laughs> 맨유보다 스쿼드 두께가 훨씬 더 두껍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걱정 안 될 것 같고 여기 가면 행복 축구하고요. 지금 김민재 선수가 페네르바체에 있을 때는 리그 우승을 하지 못했지만 나폴리에 가서 일 년 차에 우승을 지금 했죠. 그리고 만약에 내년에 뮌헨을 간다고 하면은 뮌헨에 가서 또 우승을 할 거예요. 리그가 됐든 리그컵이 됐든 뭐 챔스가 됐든 하나는 할 거예요. 무조건 하는 팀이야 여기는. 그럼 리그 우승 트로피를 또 맛봅니다. 근데 뮌헨이 나폴리보다 한 단계 step up이 된 게 뭐가 있냐면은 나폴리는 어, 챔피언스 리그에서 뭔가 우승을 무조건 할 수 있는 팀이냐라고 했을 때 약간 애매해요. 나폴리가 리그에서 이번 시즌 우승하는 것도 사실상 기적 중 하나였거든요. 누가 나폴리가 리그에서 우승할 거라 예상을 했겠어. 진짜 좋은 감독과 좋은 선수들 그리고 운이 정말 많이 따라주고 그리고 선수들이 열심히 노력했기 때문에 이 우승이 찾아온 거지. 사실상 리그가 열리기 전엔 여러분 그 어떤 전문가들도 세리에 A에서 나폴리가 우승할 거라고 예측한 전문가 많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이제 뮌헨에 가면은 리그 우승은 무조건 들어갈 거고 챔피언스 리그 우승컵을 들어올릴 날이 머지 않아질 수 있다라는 게 김민재 선수가 가면은 최고의 시나리오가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자꾸 그 공격 자원에 대해서 걱정을 하는데 여러분 이 팀의 공격 자원은 걱정하지 말라고요. <laughs> 코망 있고 사네 있고 마네 있고 밀러 있고 그나브리 있고 무시알라 있고 심지어 뭐 고레츠카 같은 선수들도 득점력이 있는 선수들이고 이런 선수들이 앞에 있는데 우리가 뭐 이 뮌헨의 공격을 걱정합니까? 뮌헨에 지금 최대 영입하고 싶어하는 자리는 수비예요. 수비. 사실상 김민재가 영입이 되면요 투헬이 그 그리던 그 그림의 퍼즐이 어느 정도 맞춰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훈련소 들어가잖아요. 김민재 선수가 특급 전사 받잖아요. 뭐 특급 전사가 아니라 그냥 뭐 훈련 잘하면 요즘 전화 엄청 시켜주거든요. 훈련소에서 전화 오 분, 전화 십 분 막 계속 시켜줘요. 그래서 전화를 누구한테 하겠습니까? 물론 가족한테도 하겠죠. 와이프한테도 할 거고 엄마, 아버지한테도 하겠지만 에이전트한테 전화하겠지. 그 김민재 선수가 일주일마다 어 주말에 뭐 정규활동 가거나 쉴 때 분대장님 저 오늘 전화 찬스 쓰겠습니다. 전화하러 가는 거야. 오 분 동안 김민재 에이전트한테 전화하는 거예요. 어 형 지금 뭐 어떻게 되고 있어? 나 여기 인터넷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여기 가끔 우리 분대장님이나 중대장님이 나 얼굴 볼 때마다 웃으시는데 나 뭐 지금 좋은 뉴스가 지금 뜨고 있냐. 내가 마지막으로 볼 때는 텐하흐 감독이 나한테 오퍼한 거밖에 없었는데 어 형 나 지금 너무 궁금해. 나 볼 때마다 사회랑 지금 약간 격리가 되어 있으니까 어 지금 뭐가 어떻게 돌아갈지 몰라 하면은 어 민재야, 뮌헨에서 어 너한테 지금 오퍼가 왔고 투헬 감독이 널 강력하게 원한다더라 이렇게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어 민재야 거기서 구보 열심히 좀 뛰고 어 다치지 말고 몸 관리 좀 잘해. 그리고 다음 주에 전화 한 번 더 오면은 어 다음 주에 또 다른 계약이 있을 거니까 다음 주에 전화 한 번 더 하자. 이제 김민재는 또 무슨 말 하고 싶은데 분대장이 옆에서 시간 딱 재고 있는 거야. 김민재 훈련병 어 전화 시간 이십 초 남았습니다. 어 형 형 형 하고 있는데 김민재 훈련병 전화 시간 십 초 남았습니다. 끊어주세요. 끊어야 되는 거야 이제. 김민재는 <laughs> 전화 못해. 그리고 이제 뭐해, 에이전트한테 전화 다 쓴 거야. 와이프랑 자기를 사랑하는 그 가족들한테 전화를 못하는 거야. 왜? 전화 시간이 없거든. 그렇게 많이 주진 않거든. 그럼 김민재 내일 또 뭐 해야 돼? 수류탄 열심히 던져야 되고 특급전사 해야 된단 말이야. 구보 뛸 때마다. 그래야 이제 전화 시간 쿠폰을 또 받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아니면은 전화 쿠폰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방에 들어가잖아요. 내부방에 들어가면은 같은 방 쓰는 그 동기들이 어, 김민재 선수한테 또 질문을 엄청 할 거야. 아 민재 형 저한테만 알려주세요. 형 어디 갔어요? 민재 형 그 연봉 얼마예요? 이런 거 물어보는 거야. 김민재 그 뭐 대답을 어떻게 해. 김민재 또 이미지 관리해야죠. 근데 이제 와 왜 이리 시끄럽나 이거 한번 하면은 일단 방 조용해져요. 아.
야, 와 이리 시끄럽노?
<laughs> 와 이리 조용!
촤! 와 이리 조용하노? 촤!
<laughs>
구보 시작! 촤!
앞에 서서 뛰는 거야.
촤! 구호에 맞춰서 촤! 촤!
<laughs> 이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